반갑습니다. 초보자를 위한 튜터리얼 초튜터 오정현입니다. 오늘은 맥북을 처음 쓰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하기 전에 알아야 될 기본 상식들을 쭈루룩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내용들은 깊은 내용들보다는 짧게 짧게 결론만 이야기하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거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상세 설명에 관련 링크들을 달아놨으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 맥북을 처음 사용할 때 어, 이것이 한영키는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십니다. 맥북의 한영키는 오에스 버전이 바뀔 때마다 뭐 약간씩 바뀔 수는 있지만 현재로서는 우리가 잘 안 쓰는 Caps Lock, Caps Lock이 바로 한영키이고요. 요즘에 나온 맥북의 키보드들은 다 한 슬래시 A라고 해서 윈도우에 있는 대소문자를 바꾸는 그 Caps Lock 자리가 바로 한영키를 바꾸는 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한글인지 영어인지 어떻게 알지를 알고 싶으면 우측 상단의 메뉴바 보시면 지금 한이라고 돼 있죠. 제가 Caps Lock을 눌러보면은 A가 돼 있습니다. 한은 한글, A는 영어. 요렇게 지금 내 키보드 상태가 한글인지 영어인지를 알 수가 있다. 요런 내용 말씀을 드리고요. 단축키, 요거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맥북의 키보드를 보시고 어 이거 도대체 이거 뭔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신데요. 물론 깊이 들어가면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자주 쓰는 단축키를 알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그냥 우리가 윈도우에서 컨트롤 키를 쓰고 어떤 키들을 누르잖아요. 이때 컨트롤을 이 Command 키, 약간 막 이상하게 생긴 요 키 있잖아요. Command 키를 누르면 됩니다. 예를 들면 복사는 윈도우에서는 컨트롤 C지만 맥에서는 컨트롤 대신 Command C, 컨트롤 V는 Command V, 컨트롤 X는 Command X, 되돌리기 컨트롤 Z는 Command Z, 앞으로 다시 돌아가는 실행 복귀는 윈도우에서는 컨트롤 Shift Z지만 맥에서는 Command Shift Z를 누르시면 됩니다. 글자를 굵게 하는 bold 키는 Command B, 찾기는 Command F. 약간 사족을 달자면 맥에서는 별도로 바꾸기가 없고 Command F 하신 후에 바꾸기 옵션을 키시면 됩니다. 전체 선택 Control A가 아니라 Command A, 저장은 사실 맥에서 거의 쓸 일은 없지만 Command S, 불러오기는 Command O 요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윈도우에서 어, 이 단축키 썼던데 라고 하신다면 Command를 눌러보시고 단축키를 눌러보시면 대부분 크게 무리 없이 해결이 된다. 전원, 아 요거 윈도우 노트북 쓰시는 분들은 이해를 잘 못하실 수 있어요. 맥북은 원래 전원을 off하는 일이 잘 없습니다. 우리가 보통 아이폰을 쓸 때 전원을 끄는 일은 뭐 한 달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잖아요. 맥북도 비슷합니다. 그냥 뚜껑을 덮으면 잠자기 모드가 들어가고요. 그냥 뚜껑을 열면 바로 켜집니다. 특히 엠원 같은 경우에는 잠자기 모드에서 다시 활성화될 때 그 시간이 굉장히 짧죠. 그래서 맥북은 특별한 일 없으면 재부팅을 거의 안 하고요. 그냥 찝찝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 재부팅하는 뭐 이런 경우는 있겠지만, 일부러 오늘 컴퓨터 쓸 일 없으니까 전원을 꺼야겠다 뭐 이런 경우는 잘 없다. 그래서 쓰실 때는 뚜껑 열고 안 쓰시면 뚜껑 닫고 이렇게만 해도 속도가 느려진다거나 뭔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거나 이런 일들 잘 없습니다. 그래서 맥북은 전원을 원래 잘 안 끈다. 맥북 쓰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어, 혹시 윈도우에 쓰는 프로그램 있나? 어, 대부분 있습니다. 크롬 있고요, 엠에스 오피스 있고요, 카카오톡 있고요, 한글 오피스 있습니다. 좀 구리긴 하지만 있어요. 최근에 많이 쓰시는 슬랙, 노션, 포토샵, 프리미어, 아 그리고 줌까지 모든 게 다 있습니다. 다만 설치할 때 이렇게 앱스토어에서 들어가서 설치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웹사이트에서 직접 다운로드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어떤 경우 모두 다 설치가 잘 되고요. 일반적으로 이 앱스토어에 있는 앱들은 애플에서 한번 검증을 한 거기 때문에 뭐 이상한 프로그램이 심겨져 있다거나 뭐 그런 일들은 거의 없다. 하지만 애플에서 앱스토어에 등록하기 위해서는 너 이런 기능을 쓰면 안 돼 이렇게 제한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런 제한된 기능들을 벗어나서 뭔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었던 개발사들이 이렇게 자신의 웹사이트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게 하고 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어도비나 구글 같이 인지도가 있는 기업에서 나오는 앱들은 뭐 사이트에서 받아도 뭐 크게 무리가 없지만 이 회사는 생전 처음 들어보는데 라고 하는 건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특히 유료인데 뭔가 크랙을 깔아서 무료로 제공해주는 이런 것들은 이상한 게 숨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 좀 조심해 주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찾으시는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은 맥북에 다 있다. 윈도우, 아 맥북 쓰시는 분들 중에 내 맥북에 윈도우 깔 수 있나요? 라고 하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아는 인텔 기반의 엑스팔십육 윈도우가 아니라 에이알엠 기반의 윈도우를 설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설치하는 방법은 패러럴즈 유료 버전이 있고요. 유티엠이라고 하는 무료 버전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일주일에 몇 번씩 자주 윈도우를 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돈을 내고 패러럴즈를 쓰는 게 훨씬 좋고요. 가끔 생각날 때마다 윈도우를 쓴다, 뭐 그렇게 자주 쓰지 않지만 간혹 들어간다 이런 분들은 그냥 무료로 유티엠 사용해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다만 에이알엠용 윈도우는 인텔용 윈도우와 다르기 때문에 앱들이 호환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스팀, 게임 뭐 이런 것들 다 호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윈도우는 설치되지만 여러분들이 기존의 인텔 윈도우를 생각하신다 라고 한다면 호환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설프게 반쪽짜리 윈도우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뭐 제가 볼 때는 딱히 윈도우를 깔아도 에이알엠이기 때문에 뭐 딱히 좋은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윈도우를 백 퍼센트 구현 못하기 때문에 뭐 윈도우를 까나 안 까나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설치 삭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대부분 앱스토어에서 설치를 하게 됩니다. 앱스토어는 여기 받기 누르면 다운로드 되고요. 또 앱 안에서 앱 내 구매를 하실 수도 있고요. 유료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는 과정에서 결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폰에서 앱 구매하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엠지라고 하는 파일이 있는데요. 그 파일을 열면 이렇게 나옵니다. 드래그해서 넣으면 설치가 끝납니다. 대부분 이런 형식입니다. 이게 제가 제일 헷갈렸거든요. 도대체 프로그램 설치된 거 맞아? 맞습니다. 그냥 드래그해서 넣으시면 된다. 그럼 삭제는 어떻게 할까요? 앱스토어에서 설치한 앱들은 런치패드 들어가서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X 생기고요. X를 누르면 삭제가 되는데 여기 보시면 X가 없는 게 있어요. 요것들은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는 게 아니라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이런 경우는 응용 프로그램 폴더에 들어가서 요 앱을 그냥 우클릭해서 휴지통으로 이동하시면 그냥 삭제가 됩니다. 설치도 진짜 간단하고 삭제도 진짜 간단한데요. 다만 삭제 관련돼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렇게 앱 자체만 삭제를 하게 되면은 이 앱이 만들어내는 찌꺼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구글에서 앱 클리너를 검색하면 이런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 들어가서 버전을 다운로드 받고 설치하시고요. 실행하면 이렇게 앱 클리너가 뜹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울 앱을 드래그해서 이곳에 넣게 되면은 이렇게 찌꺼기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쓰는 앱 중에 유티엠이라는 앱이 있는데 얘를 드래그해서 넣으면은 보시면 프로그램은 이백팔십삼 밖에 안 되는데 유티엠 컨테이너라는 곳에 있는 찌꺼기는 십사 점 팔육 기가입니다. 오, 찌꺼기가 엄청 크죠. 그래서 이렇게 앱 자체만 지우지 마시고 앱 클리너로 찌꺼기도 깨끗하게 지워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맥북 시스템을 청소하는 방법은 오닉스라는 거 있어요. 요거 추천드립니다. 맥을 깨끗하게 구석구석 목욕을 할 수 있고요. 오닉스가 약간 거친 프로그램이라면 돈은 내지만 자동으로 여러분들의 맥을 깨끗하게 해주는 클린마이 맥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요건 유료인데요. 저는 둘 다 써봤는데 그래도 돈이 좋긴 하더라고요. 클린마이 맥이 훨씬 더 인터페이스가 깔끔하고, 요게 클린마이 맥인데요. 여기 보시면 스마트 스캔을 하게 되면 바로 내 컴퓨터에 있는 찌꺼기들을 바로 찾고 삭제까지 도와주기 때문에 저는 오닉스도 좋지만 클린마이맥을 자꾸 쓰다 보니까 편해서 쓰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은 오닉스를 쓰셔도 되고 클린마이맥을 쓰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글 깨짐 현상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맥에서는 초튜터라고 이렇게 파일명을 만들어서 카톡이나 아니면 메일을 보냈어 라고 하면 윈도우에서 받아보면 자음 모음이 분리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맥에서는 이렇게 보냈지만 윈도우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는 맥과 윈도우의 한글 표현 방식의 표준이 달라서 나오는 문제이고요. 일단 해결 방법은 없습니다. 해결 방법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윈도우로 보낸다 라고 하면 이렇게 감안하고 보내시거나 아니면 영문으로 파일명을 보내시면은 이런 문제는 임시적으로 해결할 수 있고요. 어, 근본적으로 해결할 방법은 없다. 일단 제가 기억나는 대로 쭉 한번 적어 봤는데요. 또 보시고 의견 주시면 또 반영해서 또 다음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맥을 처음 쓰는 사람들을 위한 기본 상식 정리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